안녕하세요 여러분, 준별입니다. 작년인가 재작년쯤에 정말 화제가 된 비비크림이 있었는데요. 바로 미바의 이온 칼슘 미네랄 비비크림인데요. 오늘은 이 제품을 리뷰를 하는 게 아니라 그 브랜드 미바에서 파운데이션이 출시가 됐더라고요. 미바의 이온 칼슘 미네랄 인생 파운데이션입니다. 용량은 삼십 밀리리터에 가격은 삼만 원이고요. 색상은 총 두 가지, 이십일 호, 이십삼 호 두 가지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에스피에프 삼십, 피에이 플러스 플러스고 저는 이십삼 호 차분한 피부 내추럴 스킨 색상을 골라왔습니다. 저는 이 제품을 삼십 밀리리터 삼만 원 그대로 구매를 했지만은 미바 공식 홈페이지 들어가시면은 이 제품이랑 그리고 쿠션이랑 그리고 뭐 스펀지인가? 그것까지 세트를 해가지고 한 이만 구천 원 정도에 판매를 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처럼 이렇게 구매를 하지 마시고 그 공식 홈페이지 꼭 들어가셔가지고 구매를 해주시는 게 조금 더 저렴하게 구매하실 수 있고요. 구매하실 분들은 참고해 주시고요. 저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구매를 해서 뭐 거의 정신없는 상태에서 구매를 했거든요. 그래서 이 파운데이션을 삼만 원 그대로 구매를 했고요. 설명을 읽어보면은 리퀴드 파운데이션, 비비크림, 컨실러, 인생 파데 하나로 촉촉하고 들뜸없이 피부 결점을 커버하고 연예인 메이크업 완성. 되게 커버력이 높고 되게 지속력이 좋을 것 같고 왠지 우리의 귀를 어루만지면서 우리 지갑 슬쩍 열게 하는 그런 느낌이 강한데요. 뭐 써봐야 알겠죠? 미바 브랜드 자체가 입점이 잘 안 돼 있는 것도 있고 색상도 그렇게 공식 홈페이지에 상세하게 안 나와 있어가지고 구매하기에 살짝 망설여지는 그런 파운데이션인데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대신해서 리뷰를 했습니다. 이 파운데이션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기 전에 이 미바의 비비크림부터 같이 리뷰를 해볼 건데요. 이미 많은 유튜버 분들께서 그리고 블로거 분들께서 많은 리뷰를 했기 때문에 많은 설명은 안 드릴 거고요. 그냥 저도 이번에 파운데이션을 구매를 하면서 같이 구매를 했었는데요. 그냥 어떤 사용감, 어떤 느낌인지만 대충 설명을 드릴게요. 손등에 이렇게 살짝 짰는데요. 이걸 살짝 펴보면은 수분감이 넘치고 살짝의 뻑뻑한 느낌이 있는 그런 부드러움이랄까? 역시 비비크림답게 살짝 회기가 도는 그런 느낌이고요. 커버력도 제가 사용해보니까 생각보다 괜찮더라고요. 많은 분들이 비비크림을 사용할 때 파운데이션이랑 믹스를 해서 정말 집에 안 써서 처박아 놓은 그런 파운데이션을 진짜 구원해줄 수 있는 비비크림이라고 많은 유튜버분들이 정말 극찬을 하셨는데요. 비비크림이랑 파운데이션을 좀 믹스를 해보니까 사용감 이런 것들이 조금 더 전반적으로 개선이 되는 그런 느낌을 받았어요. 그러면 여기까지가 비비크림에 대해서 설명을 좀 잠시 드렸고요. 미바의 이온 칼슘 미네랄 인생 파운데이션, 이 파운데이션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게요. 반대쪽 손에 짜가지고 한 번에 생각보다 많은 양이 나오기 때문에 양 조절 좀 잘 해주셔야 되는데 이게 펌핑기가 생각보다 좀 조절이 잘 되는 펌핑기라서 양 조절은 생각보다 어렵진 않더라고요. 이 파운데이션을 한번 펴보면은 이 파운데이션도 되게 촉촉한 느낌이 들어요. 비비크림에 살짝 뻑뻑한 느낌이 좀 사라진 그런 느낌이 들고요. 커버력도 상당히 높을 거로 보이죠. 이렇게 보시면은 딱 보셔도 느꼈겠지만은 색상이 완전 다르죠. 얘가 비비크림이고 얘가 파운데이션인데 얘가 정말 회기가 많이 돌고 얘는 제가 좀 어두운 이십삼 호를 골랐기 때문에 조금 더 어두워 보일 수는 있겠지만은 그런 회기가 전혀 없고 옐로우 톤이라기보다는 거의 뉴트럴 톤에 가까운 그런 이십삼 호라서 색상이 훨씬 자연스러워서 이 미바의 비비크림 같은 경우 색상이 하나밖에 없고 좀 밝고 좀 회기가 많이 돌기 때문에 그 점이 조금 불편하셨던 분들은 미바 파운데이션이 출시된 게 조금 희소식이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들고요. 보시면 근데 제 손등보다 어두운 느낌? 제가 근데 일반적으로 발라본 이십삼 호들에 비해서 조금 어두운 편인 것 같아요. 저보다 피부톤이 아마 대부분 다 밝으신 분들이 쓰실 것 같은데 웬만하면 이십삼 호보다 이십일 호 쓰시는 게 조금 더 나을 것 같아요. 제가 이 지금 한 메이크업도 한쪽은 비비크림 발랐고 또 한쪽은 파운데이션을 바르고 있는 상태인데 지금 하고 있는 이 메이크업을 또 지우고 또 어김없이 제 쌩얼과 마주할 준비를 하셔야 되는데요. 그럼 발라보는 과정 속으로 go go! 네, 이렇게 지금 또 생얼로 나타났습니다. 이온 칼슘 미네랄 비비크림을 먼저 이 왼쪽 얼굴에 발라줄 거고요. 이번에 새로 출시된 미바의 이온 칼슘 미네랄 인생 파운데이션 이십삼 호 색상을 이쪽 얼굴에 발라줄게요. 그리고 오늘은 별다른 도구 없이 엔티엠티의 글로우 코팅 퍼프를 이용해서 발라줄게요. 먼저 여기에 비비크림 먼저 짰거든요. 이렇게 먼저 펼친 다음에 이쪽 얼굴부터 발라줄게요. 이렇게. 자, 보시면은 역시 비비크림이라서 좀 촉촉한 느낌이 좀 강하고요. 이마도 이렇게 여기 손가락에 남아있는 이 비비크림을 약간 퍼프에 묻힌 다음에요. 그리고 손등에도 남아있죠. 요거를 잘 먹여주시고 발라줄게요. 깜빡하고 말씀 안 드렸는데 지금은 선크림까지만 발라놨습니다. 손등에 처음 펼쳤을 때는 되게 회색 느낌이 강했거든요. 얼굴에 올리면 거슬릴 정도로 막 잿빛이 돌거나 그러진 않네요. 그리고 되게 발림성도 좋고 이렇게 한 번 더 묻힌 다음에 커버가 조금 더 필요한 부분에 발라줄게요. 여기 아까 잡티가 있었는데 살짝살짝 비치는 정도인 것 같아요. 무난하게 바르기에는 되게 좋은 비비크림인 것 같아요. 일단은 보시면 여기가 바른 쪽이고 여기가 안 바른 쪽인데 비비크림의 그런 좀 촉촉한 살짝 기름진 느낌이 거의 없고 살짝은 매끈한 느낌의 광이 나서 부담스럽지 않게 비비크림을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되게 피부가 편안한 것 같아요. 제가 지금 스킨케어를 좀 대충 했고 선크림도 지금 바른 지 좀 됐기 때문에 좀 피부가 살짝 건조할 수 있는데 피부가 되게 편안한 느낌인 것 같아요. 미바의 인생 파운데이션 발라볼게요. 사용 전 흔들어라네요. 펌핑을 해서 한번 펌핑하면 되게 많이 나와요. 진짜 많이 나오죠. 이렇게 손등에서 펼친 다음에 콩콩콩콩 콩콩콩콩 콩콩콩콩콩 촉촉한 느낌이 들고 똑같은 스펀지를 쓸 건데 이 앞쪽 면이랑 뒤쪽 면이 달라서 새 스펀지를 쓸게요. 이렇게 묻힌 다음에 발라줄게요. 이쪽 조명 끌까요? 자, 여기 조명 껐는데 색상 차이가 바로 보이시죠? 지금 이쪽은 살짝 회기가 도는데 이쪽은 살짝 조금 더 자연스럽게 올라가는 것 같아요, 색상이. 그리고 이십삼 호 색상인데 막 엄청 밝지 않아서 괜찮은 것 같아요. 어, 왜 이렇게 어둡냐? <laughs> 너무 어두운데? 갑자기? 자, 한 번 더 묻혀가지고요. 발라주면은 색상 말고 느껴지는 거는 커버력은 비비크림보다 조금 더 높고요. 마무리감은 거의 비슷한 것 같아요. 거의 차이가 없고 딱히 차이를 잘 모르겠는 그런 느낌도 들고요. 코에도 발라볼게요. 여러분들이 멀리서 보셔도 색상 말고는 큰 차이가 안 느껴지실 건데 확대를 조금 해서 보실게요. 이쪽은 비비크림이라서 살짝 잿빛이 느껴져서 조금 더 화사한 느낌이 들고요. 그리고 여기는 옐로우 톤이라서 조금 더 안정적이고 조금 더 피부 같은 색상이 됐죠. 자, 비비크림의 모공 커버력은 한 이 정도인데 파운데이션의 모공 커버력이 진짜 살짝 미세하게 더 높은 느낌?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다시 조명 켜고 코도 반반 바릅시다. 여기는 파운데이션을 발라줄 거고요. 여기 반대쪽은 비비크림을 발라줄게요. 이게 지금 비비크림 바르고 있는 거고 이게 파운데이션 바르고 있어요. 이게 지금 파운데이션 짠 건데 제 생각인데 한번 펌핑하면 얼굴 다 쓰고도 남을 정도라서 한번 펌핑할 정도는 아닌 것 같아요. 조명을 뒤로 옮겼는데 조금 더 보기 좀 괜찮아졌죠? 자, 이렇게 양쪽을 발라봤는데 다 똑같아요. 다 똑같은데 차이는 색상은 다를 수밖에 없을 거고 모공 커버력이 파운데이션이 조금 더 높은 느낌, 정말 미세하게 높은 느낌이라서 비비크림을 기존에 잘 쓰셨던 분들은 지금 발랐을 때 느낀 점은 얘를 쓸 필요는 없다, 이런 생각이 들고요. 비비크림 색상이 조금 마음에 안 들고 조금 더 모공 커버가 약간 더 잘 됐으면 좋겠다 하시는 분들은 파운데이션 구매를 하셔도 될 것 같은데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프라이머를 쓰시는 게 더 괜찮지 않을까. 왜냐면은 큰 차이를 잘 모르겠어요. 그 기존에 잘 쓰시던 프라이머가 있으시면은 굳이 구매를 하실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 지금 바로 묻어난 테스트를 해볼게요. 먼저 비비크림. 촉촉한 느낌에 비해서 약간 좀 덜 묻어나는 그런 느낌이고요. 찍힘도 거의 없죠? 비비크림이 막 지워지거나 그런 느낌은 또 별로 없어요. 그리고 깨끗하게 지우고 반대쪽 얼굴 찍어볼게요. 비비크림이 조금 덜 묻어난 느낌? 파데가 조금 더 많이 묻어났네요. 여기가 진짜 살짝 찍혔는데 거의 안 보일 정도로 찍혀서 어, 밀착력은 괜찮은 것 같아요. 일단은 먼저 이렇게 보완을 조금만 더 해주고, 현재 시각이 오후 여섯 시 오십일 분이거든요. 네, 이렇게 지금 나머지 메이크업도 진행을 해봤는데요. 따로 파우더 처리 그리고 픽서를 안 뿌렸기 때문에 지속력 테스트를 조금 더 잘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외출을 잠시 하고 다시 올게요. 현재 시각 한 시 이십육 분이고요. 벌써 새벽이 됐죠. 여섯 시간 반 정도 테스트를 봤는데 다시 말씀드리면은 여기가 비비크림, 여기가 파운데이션인데 아무래도 비비크림이 조금 더 밝았으니까 darkening 이런 것들에 있어서도 비비크림이 조금 더 화사한 느낌이 들고요. 여기는 이걸 테스트를 몇 번 해봤지만은 가장 큰 문제점이 darkening이었거든요. 전후 영상을 보시면은 darkening이 되게 심할 거예요. 안 그래도 조금 어두운 파운데이션인데 darkening까지 이렇게 있으니까 조금 아쉽더라고요. 잡티 커버한 게 좀 지워지거나 그런 느낌은 별로 안 들거든요. 처음 발랐을 때보다 유분감이 살짝 배어나오긴 했는데 약간 더 유분감이 나온 느낌? 근데 제가 굳이 찾아서 말씀드린 거고요. 실제로 사람들이 그냥 봤을 때는 양쪽 얼굴이 유분감 차이는 별로 안 느껴질 것 같아요. 그럼 조금 더 확대를 해서 어떻게 무너졌는지도 한번 볼게요. 비비크림 쪽 보시면은 모공이 도드라져 보이는 현상도 없고요. 그리고 뭐 주름김 이런 거, 주름에 끼어있는 그런 느낌도 없고 팔자 주름이 끼인 것도 별로 없죠. 반대쪽 파운데이션 쪽 보시면은 모공이 도드라져 보이는 그런 느낌은 없어요. 코에 끼임 현상도 거의 없죠. 주름 사이에 살짝 낀 느낌이 살짝 들긴 해요. 근데 이게 제가 확대를 해서 보니까 보였고 실제로는 거의 안 보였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팔자 주름도 거의 끼임 현상은 없는 것 같아요. 반반 비교해서 보시면은 이렇습니다.
전반적인 무너진 양상은 거의 똑같은 것 같아요. 모공 부각은 거의 없다 보시면 되는데 굳이 따지자면은 파운데이션이 조금 덜 보인다는 점, 백 점 만점에 비비크림이 한 팔십오 점 정도면은 파운데이션은 구십 점 정도? 그 정도 차이라서 거의 차이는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날씨가 조금 많이 춥긴 했어요. 속건조? 건조함은 둘 다 없었어요. 제가 스킨케어도 좀 대충 했었고 그리고 선크림도 막 엄청 촉촉하다기보다는 그냥 되게 라이트한 그런 선크림을 사용했었는데 촉촉한 베이스를 안 발랐음에도 불구하고 그런 속당김 자체가 별로 안 느껴졌기 때문에 건성이신 분들도 두 제품 모두 다 만족하면서 쓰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이렇게 지속력 테스트까지 봤는데요. 자, 그렇다면 여러분들이 생각보다 궁금해하실 것 같은데요. 바로 이 비비크림이랑 이 파운데이션이랑 섞어서 바르면 어떻게 되는지 궁금해하시지 않을까요? 저도 정말 궁금한데요. 두 제품을 믹스를 해서 발라보는 것도 한번 보고 오실게요. 현재 시각 오전 아홉 시 이십이 분입니다. 비비크림이랑 파운데이션을 섞어 발라보려고 지금 카메라를 켰는데 오전인데 제가 어젯밤에 뭘 좀 많이 먹어가지고 얼굴 좀 부었어요. 빵떡 같지만은 지금 너무 더워서 선풍기도 잠시 켜놨거든요. 그래서 소음이 조금 들어갈 수 있는 점 양해를 부탁드립니다. 목도 좀 잠겨서 이래저래 양해를 좀 부탁드릴게요. 현재는 평소 스킨케어를 그대로 했고요. 선크림까지만 딱 발라줬는데 비비크림이랑 파운데이션이랑 반반 일 대일로 믹스를 해서 발라볼게요. 지금도 역시 프라이머 그리고 베이스 이런 거 바르지 않고 파우더 처리나 픽서 안 뿌리고 메이크업 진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반반씩 짰고 이렇게 손등에 펼친 다음에 일단은 제형 자체가 비슷하니까 조금 잘 섞이는 그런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 일단 먼저 얼굴에 찍어서 발라줄게요. 이렇게 이렇게 남은 양으로 이마도 턱, 코 마찬가지로 엔티엠티의 글로우 코팅 퍼프 요거 사용해줄게요. 손등에 있는 거 살짝 묻힌 다음에 파운데이션 리뷰 영상이라서 말씀을 드려도 될지 모르겠지만은 이 스펀지가 진짜 좋아요. 뷰티 유튜버 하시는 분들 영상 보면은 전부 다 이 스펀지 사용하더라고요. 저도 이 스펀지는 안지가 거의 한 세 달 됐나? 세 달간 사용하고 있는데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저도 이거 집에 한 다섯 봉지는 있는 것 같아요. 진짜 좋아요. 가격도 저렴한데 퀄리티도 괜찮아서, 그리고 일회용이니까 일단은 관리가 필요 없어. 쓰고 버리면 되니까. 한번 커버하면 이 정도인데 어, 뭐 이 정도면은 데일리로 쓰기에 나쁘지 않은 그런 커버력인 것 같아요. 이 파데랑 비비크림 자체가 색깔 말고 거의 다 똑같은 느낌이라 가지고 섞어 발라도 딱히 뭐 뭐가 달라졌다 이런 느낌도 잘 모르겠고요. 뭐 아무튼 그렇습니다. 근데 이게 뭐 나쁘다 이런 점은 아니고 그냥 단독 사용으로도 저는 괜찮았던 제품들이라서 비비크림 좀 많이 밝았고 파데가 조금 어두워서 섞어 바르니까 제 피부톤에 딱 맞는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 여기에 또 묻혀가지고 한 번만 더 커버를 해주면은 모공 커버도 잘 되게 잘 됐고, 그리고 여기 있는 잡티는 안 가려지더라고요. 근데 웬만한 것들은 다 커버가 됐죠. 바른 직후에 콧김 현상도 거의 없는 것 같죠.
어, 파우더나 픽서 처리 없이 나머지 메이크업 진행하고 다시 돌아올게요. 메이크업도 다 했고 머리도 다 했고 옷도 다 갈아입고 외출 준비를 마쳤는데요. 말씀드렸듯이 추가적인 파우더나 혹은 픽서는 전혀 하지 않았기 때문에 지속력 테스트 결과는 믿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외출을 하고 다시 카메라 켜도록 할게요. 현재 시각 오후 여섯 시 삼 분입니다. 여덟 시간 사십 분 정도 지난 상태인데요. 따로 수정 화장은 하진 않았고요. 입술만 수정 화장했습니다. 먼저 일단 보시게 되면은 제 개인적인 생각이지만은 그 파데의 darkening이 많이 안 느껴진 것 같아요. 그래서 좀 darkening 잡기에는 비비크림이랑 믹스하기에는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엄청 막 번들거리는 건 아닌데 유분 조절이 잘 되는 그런 조합은 아닌 것 같아요. 조금 더 확대해서 보시면은 모공 부각은 거의 없고 오히려 시간이 지날수록 더 블러 처리된 그런 느낌이 강해서 딱히 걱정하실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 눈가 주름은 정말 살짝 낀 정도고 팔자 주름은 하나도 안 꼈어요. 코 주변에 뭉치거나 그런 느낌은 전혀 없어요. 되게 깨끗하고 여기도 되게 깨끗하죠. 더럽게 무너졌다 그런 느낌은 전혀 안 드시죠? 정리를 하자면은 장점은 darkening이 조금 줄어들었다. 두 번째, 모공 부각이 별로 없어요. 그래서 어, 시간이 지날수록 유분감이랑 더 섞이면서 오히려 더 블러 처리된 피부가 더 매끈해 보이는 그런 느낌을 받았고요. 그리고 세 번째는 파데의 끼임 현상이 전혀 없었기 때문에 어, 되게 만족을 했는데요. 네 번째는 어, 제가 건성이지만은 속건조가 전혀 느껴지지 않아서 제가 스킨케어를 평소 하던 것보다 조금 덜 촉촉하게 했음에도 불구하고 속건조가 많이 안 느껴졌다라는 그런 장점이 있었습니다. 단점은 유분 조절이 조금 약하기 때문에 지성이신 분들은 조금 뭐 프라이머나 파우더 이런 거를 사용을 하셔야 될 것 같고요.
지성이 아니더라도 대부분은 이제 코 주변 같은 경우는 이런 유분감이 조금 많이 올라오는 그런 부위이기 때문에 파우더 처리나 아니면 프라이머 이런 걸 좀 바르시는 게 조금 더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여기 깨끗한 휴지에다가 한번 찍어볼게요. 이렇게 한번 찍어보면은 여기 살짝 묻었습니다. 여기 살짝. 여기가 휴지로 안 찍은 쪽이고 여기가 휴지로 한번 찍은 쪽인데 유분감만 걷어지고 파데가 거의 안 벗겨진 것 같죠. 지워졌던 그런 느낌 전혀 안 들어서 꽤 괜찮은 것 같아요. 그냥 비비 단독 그리고 파데 단독보다는 섞어 발랐을 때가 정말 조금 더 괜찮은 결과를 얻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이렇게 비비크림 테스트도 해봤고 파운데이션도 테스트를 해봤고 두 개를 섞어서 발라보는 테스트도 다 해봤습니다. 오늘도 소중한 시간 내주셔서 저의 긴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거나 재밌었다면 좋아요, 구독 꾹꾹 눌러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 저는 다음 영상으로, 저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우리는 다음에 또 봐요. 안녕!